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 날마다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마음과 몸을 정돈하시고 우리 임마누엘비전교회 새성전 입당 감사예배 및 안수집사 권사 취임 예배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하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
아멘.
은혜와 사랑을 감사. 상한 갈대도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으시고 사랑하는 젊은 종들을 세우셔서 세계를 안고 민족을 안고 청소년들을 안고 군상자들을 젊은 귀한 종들을 기도하게 하시고 온 교우들이 아버지 세계를 위해서 민족을 참으로의 아버지 하나님 한 모퉁이 담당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우리 교우들을 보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늘과 땅 가득한 찬양의 함성 내 영혼 그날 기다립니다. 온 우주에 가득한 주님의 영광 내 영혼 바라봅니다.
오늘 비전교회 입당에 진심으로 성도님들도 축하를 드리고 또 오늘 참석하신 하계님들께도 오늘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복되도다 그랬는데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여러분에게 차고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임마누엘 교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다. 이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기다 또 비전교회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에 비전이 있다. 그래서 그 비전은 이제 이 교회에 들어오면 잃었던 영혼들이 거듭나게 되고 성화되게 되고 진리를 깨닫는다. 진리를 깨닫는 것이 신구약 전체에서 하나님이 언약을 주셨는데 그 언약을 믿으면 생명이 있고 언약을 믿지 않으면 죽는다. 그런데 그 생명을 얻은 자를 이제 성경 전체에서 구약 성경에서 약 540회가 남은 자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 남은 자들이 있다. 그래서 그 남은 자들은 결국은 하나님의 영화에 참여하는데 그때에 하늘문이 열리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고 또 우리를 통치하신다고 하는 그것까지 보여준다는 그런 비전, 얼마나 위대합니까? 오늘 본문에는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 이 좋은 날 임마누엘 비전교회 입당과 임직 감사 예배를 드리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 증거하신 목사님 천국 열쇠라는 제목 가지고 천국의 열쇠를 열고 많이 받고 충만하게 받고 많이 받아 베풀고 나누는 손길이 되어줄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시고 2부 순서를 진행하겠습니다.
받은 분들은 그들을 높이고 그정은 그와 걷도록 잘 인도하리라.
우리 유춘화 집사님, 또 주재한 우리 안수 집사님, 김순미 우리 권사님, 이 시간 너무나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었으면 이 직분을 받을 수 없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정말 허락하신 귀하신 상급인 줄로 믿습니다. 서약을 하는 이 시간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을 드시고 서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신앙과 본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한 법칙임을 믿습니까? 크게 대답하셔야죠. 자, 두 번째로 묻습니다. 여러분은 본 장로의 교리 표준인 신앙 고백과 대소교리 문답이 성경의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받아 믿고 따르기를 서약합니까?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임마누엘비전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귀한 일꾼들을 선택하사 주님 앞에서 기름 부어 세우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영광 받으시고 사랑하는 종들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드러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충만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laughs> 예. 안수집사 임직, 안수집사 유춘화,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귀하를 충성되어 여기시어 몸된 교회를 위하여 안수집사 직분을 허락하셨으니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를 위하여 힘써 신하시길 바라며 입회를 드립니다. 안수집사 주재환 이하동문, 권사 취임 권사 김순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권사로 임직하게 됨을 축하하며 온 성도의 사랑을 입회에 담아 드립니다.
성경 말씀으로 권면합니다. 내가 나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믿습니까? 네.
이런 교회에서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이 교회에 안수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된다는 거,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집사들은 정중하고 일구기연하지 않고 술에 임박이지 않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로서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직분을 맡기라고 말하고 있어요.
디모데전서 3장 15절 말씀에 보면 이 집은 하나님의 집이요, 골로새서 1장 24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성령의 전이요. 그래서 그분의 집을 우주 공간에 계시기에도 감히 못 모실 구루를 이 작은 공간에 모실 수 있게 된 것이 우리는 기쁘고 그분이 가장 기뻐하실 일이다 해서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올려드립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동행하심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인사 말씀 또 광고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행동각처에서 정말 바쁘신 것보다는 코로나가 무서워서 모이지 못할 텐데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서 이 시간 우리에게 정말 말할 수 없는 은혜를 주셔서 귀한 예배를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먼저 영광의 박수를 드립니다.